아람의 군대 장관 나아만의 나병과 또 그 나병이 치료되는 기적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히 나아만이 경험한 기적과 또 엘리사의 능력을 보여주는 것 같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앞서 엘리사가 행하였던 기적은 그 대상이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 대상이 이스라엘을 넘어 아람의 군대 장관으로 확장됩니다. 즉 이 사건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스라엘만의 하나님이 아니요 온 세상을 다스리시며 만 백성의 생명을 주관하시는 주이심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먼저 나아만이 아람 왕과 그리고 백성들에게 인정받고 높임받을 수 있었던 것, 그것은 바로 단지 그의 힘과 능력이 아닌 여호와 하나님의 섭리였습니다. 우리 1절 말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아람 왕의 군대 장관 나아만은 그의 주인 앞에서 크고 존귀한 자니 이는 여호와께서 전에 그에게 아람을 구원하게 하셨음이라. 그는 큰 용사이나 나병 환자더라. 아멘. 나아만이 왕과 백성에게 총애를 받을 수 있었던 것, 그것은 근본적으로 하나님 때문이었습니다. 이스라엘과 아무런 상관이 없는 아람과 그리고 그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간섭하시고 그리고 개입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처럼 왕의 총애를 받는 나아만이었지만 그는 그만 나병에 걸리고 말았습니다. 이처럼 세상 누구나 자기의 힘과 능력으로 해결할 수 없는 삶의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후의 과정을 살펴보면 이 또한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계획이요 섭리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모양 또 이 상황에 처하여진 것, 그것은 단순히 나의 잘못된 선택 아니면 누군가의 모략, 그 때문에 우리가 이런 상황에 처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향한 하나님의 뜻과 그리고 하나님의 계획이 있었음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나아만에게는 이스라엘에서 붙잡은 어린 소녀 하나가 나아만의 아내의 수종을 들고 있었습니다. 물론 이 또한 하나님의 섭리요 계획이었습니다. 어린 소녀에게는 고향과 부모의 집을 떠나 종으로 사는 것이 억울하고 불쌍한 일이었지만, 그러나 이 또한 하나님께서 그를 통하여 일하시는 하나님의 섭리였습니다. 이 어린 소녀가 나아만에게 붙잡혀 그의 아내의 수종을 드는 것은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마치 요셉이 노예로 팔려 보디발의 집에 총무로 섬겼던 것처럼 말입니다. 즉 이 어린 소녀 역시 하나님의 계획의 일환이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의지와 상관없이 되어져 내 삶에 영향을 미치는 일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상황 속에서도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임을 알고 그 뜻을 쫓아 행하면 하나님은 어떤 상황이든 역전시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다음에 이어지는 말씀이 그 사실을 증명합니다. 이 어린 소녀는 나아만의 아내에게 이스라엘에 있는 선지자 엘리사라면 나병을 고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저는 이 장면이 참 통쾌하고 그리고 재미있습니다. 아람을 살리고 또 아람의 왕의 총애를 받고 모든 백성의 존경을 받는 나아만의 생사가 그가 포로로 붙잡은 어린 소녀에게 달려있는 것입니다. 애굽의 바로왕과 그 애굽의 모든 백성들의 생사가 이스라엘에서 포로로 끌려온 저 감옥에 갇혀있는 요셉의 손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지중해 전역을 정복했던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의 앞날이 포로로 끌려온 다니엘의 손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지위와 우리의 처지가 어떠하느냐, 그것은 그리 중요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믿는 하나님, 우리의 삶을 주장하시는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 하나님이 이 세상과 모든 생명의 주인이시기 때문입니다. 역사의 주관자이시기 때문입니다. 나는 바로 그 생명의 주이신 하나님의 아들이요 딸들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지위 때문에 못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의 처지 때문에 여러분이 할 수 없는 거 아니에요. 만약 여러분이 그렇게 생각한다면 여러분 다시 한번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고쳐야 합니다. 이후에 나오는 이스라엘 왕이 바로 그랬습니다. 내가 누구라고 병을 고칠 수 있단 말이냐라고 이야기를 해요. 내가 누구라고 그런 일을 할 수 있단 말이냐. 우리가 그러잖아요. 내 처지, 내 지위, 내 힘, 내가 가진 부, 내 능력, 이것만을 바라보고 할 수 있다 없다 우리 스스로 그렇게 단정해 버리잖아요. 정작 내가 믿는 하나님, 그 하나님 내 삶의 문제에서 아무런 역할도 능력도 할 수 없는 분인 양 그 하나님은 염두에 두지 않고 내 자신만을 보잖아요. 나는 어떻고 내 상황은 어떻고, 그런데 내가 뭘 할 수 있어. 요즘 우리 청년들이 정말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보다 더 안타까운 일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이미 청년들을 잠식하고 있는 그 좌절과 절망감이에요. 우리 아버지는, 우리 할아버지는 내 상황은, 내 학벌은, 내 능력은, 내 스펙은 이것밖에 안 되는데 내가 뭘 할 수 있어? 그들을 잠식하고 있는 이 상황과 이 그들의 현실에 대한 절망이 더 안타까워요. 왜요? 하나님 한 번도 우리의 힘으로 일하신 적 없으셔요. 하나님 한 번도 너 가진 부로 내가 일해야겠다 이렇게 하지 않으시거든요. 우리가 어제랑 살펴본 것처럼 그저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드렸던 오병이어, 하나님 그거면 족하십니다. 감사함으로 드렸던 두 주머니와 그것이면 하나님 앞에 족한 거예요. 하나님은 그것으로 5,000명을 먹이시고 100여 명을 먹이시고 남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왜요? 우리 하나님은 이 땅의 주인이시요, 생명의 주인이시요, 역사의 주인이시기 때문입니다. 이어서 보십시오. 나아만은 왕에게 이 사실을 알리고 왕은 나아만을 고쳐달라는 편지를 이스라엘 왕에게 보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왕은 아람의 왕의 편지를 받자마자 공포에 사로잡힙니다. 왜요? 자신을 보니까.
내가 누군데 나아만의 질병을 고칠 수 있느냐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물론 이 사실은 또한 이 나병이라는 것이 당시 고칠 수 없는 천형처럼 여겨졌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중요한 사실은 이스라엘 왕은 오직 자기 자신만을 보았지 자신이 섬기는 또 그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전혀 생각하지 않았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왕이 두려워하였던 것, 그것은 나병은 쉽게 고칠 수 있는 질병이 아니기도 하였지만, 그러나 무엇보다도 이스라엘 왕은 엘리사의 능력, 하나님의 능력을 확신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포로된 어린 소년은 엘리사의 능력을 확신했습니다. 정작 이스라엘의 왕은 엘리사의 능력을 확신하지 못했는데, 더 엄밀히 말하면 하나님의 능력을 신뢰하지 못했는데, 그런데 어린 소년은 그 이스라엘의 선지자, 자신도 지켜주지 못하고 포로로 붙잡히게 온 그 나라, 그 나라의 선지자가 하나님의 사람이요 하나님의 능력을 행할 것을 신뢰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처지는 그리 중요하지 않아요. 왜요? 우리의 처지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은 때로는 우리를 낮추시기도 하시고 높이시기도 하십니다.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아무도 없는 외로운 광야로 내몰기도 하시고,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저 사람들의 지탄 가운데 내버려 두기도 하시고, 때로는 포로가 되게 하시고, 때로는 종이 되게 하십니다. 그러나 내가 섬기는 하나님, 그 하나님은 역사의 주관자이십니다. 생명의 주이십니다. 여러분이 분명히 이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아간다면 하나님은 언제든 우리의 상황을 역전시키십니다. 성경에는 안 나와 있지만 나아만이 병이 낫고 나서 돌아갔을 때 그 어린 소녀를 어떻게 대했을까요? 그 어린 소녀가 없었다면 자신은 평생 나병으로 고통당하다가 죽었을 것입니다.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받고 버림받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어린 소녀가 자신을 살렸습니다. 여러분이라면 그 어린 소녀 어떻게 하시겠어요? 종의 자리에서 높여서 가장 존귀한 자리에 올리지 않겠습니까?
나아만은 말과 병거를 이끌고 막대한 예물을 가지고 엘리사를 찾아갑니다. 그런데 이 엘리사라고 하는 어쩌면 한 줌도 안 되는 이 엘리사가 버선발로 나와 자신을 맞이하기는커녕 문도 열어보지 않고 요단강에 갈거서 내 몸을 7번 씻으라 지시만 하는 것입니다. 그러자 나아만은 화가 나서 그만 돌아가려고 합니다. 이때 나아만을 사랑했던 그의 종들, 그들은 지혜로운 권면을 통해 나아만으로 하여금 그 몸을 요단강에서 7번 씻게 합니다. 여기서 7번이라는 의미는 이제 조금 이따 살펴보겠지만 그냥 단순히 숫자의 의미가 있기보다는 철저한 순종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로 인해서 나아만은 그 병에서 나음을 입게 됩니다. 이 치유의 과정을 통해서 나아만과 그리고 이 글을 읽는 독자들은 두 가지 사실을 분명하게 깨닫게 됩니다. 첫 번째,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막대한 예물이 아닌 철저한 순종이라는 것입니다. 나아만은 지금 자신이 예물을 드리고 그 예물을 대가로 자신에 대한 예우와 치료를 요구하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진정 원하시는 것은 그런 많은 예물이 아니었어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전적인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하나님만이 자신을 치료할 수 있다는 가난하고 겸손한 마음, 하나님은 그것을 원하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에 있어서 우리의 문제를 해결받기를 원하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그것입니다. 내 생명이, 내 삶의 생사의 여부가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음을 믿고, 그리고 가난한 마음으로 오직 하나님만이 나를 어루만지시고 치료해 주셔야 한다는 그 하나님을 향한 가난한 마음, 그 마음으로 인하여 그 하나님의 뜻과 말씀에 겸손히 순종할 때 하나님은 역사하십니다. 하나님은 일하시는 거예요. 두 번째로, 나아만은 이 병의 치유를 통해서 오직 하나님, 그분이 유일하신 신이시요 온 세상의 참 주관자이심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내일 읽겠지만 15절 말씀 우리 같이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5장 15절, 나아만이 모든 군대와 함께 하나님의 사람에게로 돌아와서 그의 앞에 서서 이르되, 청하건대 당신의 종에게서 예물을 받으소서 하니. 아멘. 이제 이스라엘 외에는 온 천하에 신이 없는 줄을 아나이다. 하나님께서 나아만을 통해서 행하시는 이 모든 사건의 궁극적인 목적, 그것은 바로 오직 하나님, 그분이 유일하신 신이라는 사실, 유일하신 우리의 생명의 주인이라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섬기는 하나님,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 그 하나님만이 이 세상의 주인이십니다. 우리의 생명의 주인이십니다. 온 우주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손길이 미치지 않는 곳이 없으며 하나님께서 주장하시지 않는 일이 없습니다. 내 삶에, 내 가정에, 아니 나와 상관없는 이 세상 가운데서 이루어지는 그 모든 일이라 할지라도 이스라엘을 넘어 아람의 군대 장관 나아만에게서 일어나는 그 일조차도 하나님의 손 안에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가난한 마음으로 오직 그 하나님을 찾고 의지하며 겸손히 순종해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일하심을 경험하는 방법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가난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고 의지하고 그리고 그 하나님의 뜻에 겸손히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